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제가 오늘 어 월급을 받아서 이제 애기 간식을 잔뜩 샀는데 어 얘는 치킨이고 약간 모양이 이상한데 그래도 좀 뭔가 이렇게 무, 이렇게 물고 이런 걸 좋아해서 좋아할 것 같아서 일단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처음 봤어요. 블루베리 한우 콜라겐 껌이래. 저는 그냥 그냥 살짝 봤을 때 블루베리라고 써있어 이것만 봤는데 이제 보니까 한우더라고. 신기하네. 그리고 이거는 양고기예요. 이게 큰 팩에 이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 어 그리고 이거는 치즈 다이어트 캣스틱이고 얘는 과자랑 캣스틱이야. 근데 어 보니까 얘, 이, 얘는 별로 인기가 없어. 얘는 별로 인기가 없어. 얘는 모르겠고 얘가 지금 인기가 제일 많아요. 어, 얘가 인기가 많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 어, 그렇게 돼 있고. 어. 원래 그 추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희한하네. 와, 이거는 수제래요, 수제. 애기가 엄청 잘 먹더라고. 아주 그냥 코 박고 먹더라. 근데 오늘 제가 그 소갈비랑 저 뭐지? 아, 이거 돌릴 수가 없나봐. 아무튼 소갈비랑 소갈비랑 그거 뭐, 뭐더라? 또 뭐 묻혔냐? 어우, 지겨워 진짜 좀. 그래서 소갈비랑 그거 뭐더라? 음, 캠벨 포도 오렌지, 어, 그리고 닭갈비, 삼겹살, 어, 강아지 간식, 어, 쌀, 요 정도 산 거, 사, 요 정도 산 거 같아요. 한 거의 이십만 원어치 산 거 같은데 한 일주일 좀 넘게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간에. 음, 그동안 제가 계속 돈을 빌렸잖아요. 돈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이제 돈을 갚느냐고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오늘 그리고 목동에 전세 계약을 이제 어쨌든 저번 주에 방을 알아봤고 요번 주에 계약서를 썼고 이제 대출이 거기서 계약서 써서 이제 신청서를 냈어요. 에스에이치 주택공사에. 그래서 거기서 승인이 나면 요번 주나 다음 주 월요일에 승인이 나면 이제 삼 주 뒤에 그게 입금이 된대요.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되고, 그래서 보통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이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좋고요.
하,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입니다. 굿밤.